아살루에.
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상대팀도 올프로 같은데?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그렇지, 이런 큐가 재밌지. 챔사 재미 프로디.
나 나눠 보자. 나눠 있어.
이제 끝.
갈래?
줘봐.
방 깨야 돼, 방 깨야 돼.
가자 가자 가자. 왼쪽 몽키 몽키.
새로운.
몽키 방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?
몽키 반? 몽키 반? 몽키 반?
미안.
아, 추웠다. 조심해야 돼요.
나 트랙 컷이야. 오 이걸 피해. 나 죽어.
반중 한 번만 뭐지 이게?
아, 그냥 위도 뺐으면 좋겠다. 아무것도 안 할 거면. 뭐 CCTV가 따로 없냐.
인정을 드릴게요, 제가. 포기 뻥 뚫린다, 지금.
치우야, 이런 거 말할 수 있어야지, 팀인데.
아니, 왕자님은 어떻게 말해, 형?
야, 와코바리는 노엔디.
아 가면 나눠 돼. 태민이 형.
나눠 볼 한번 끝. 나눠 볼. 나눠 볼 한번 끝.
나노 볼 기다려 기다려. 3, 2, 1 고고.
지금 지금 지금.
야, 몽키 트레.
트래필.
공지 나가는 거 필인데?
트레 돌콜 트레 돌콜. 한 대 맞춰놨어.
트런.
굿 굿.
키롱 뺐다.
한조필. 야, 우영.
아. 으아 살려주세요.
아, 왔어.
됐다. 3분 막으면 되겠다. 저 우양 좀 꺼내와봐요, 세진씨.
뭐라고요?
우양 좀 꺼내와봐요.
우양이에요?
저 친구 좀 안 할게요. 말하니까 말리네.
진지하게 아나가 좀 쓰레기인 것 같아요.
회사 이제 찍어.
<laughs>
회사 좀 쓰게 해주지.
쟤 좀 조용히 해봐.
오.
와, 아, 말 걸지 마, 태민아.
아, 뭘 안 걸었어.
아,
태민이 형 호빵.
아, 나오겠다, 지금.
아, 뭐해?
최태민. <laughs> 최태민 트롤이 따로 없네, 이거.
뭐해, 치어 힐!
제제야!
힐!
나이스.
어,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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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몰라, 나 그런 거.
하나만.
하가, 해야 돼.
나이스!
하가 해야 돼.
오이. 다 왔어, 다 왔어. 동아가 해봐.
너 뺑글뺑글 돌아, 그냥.
뱅글뱅글. 아, 야, 세진아.
필이야, 우양.
아젠 갈까?
아, 뭐라고?
지금? 아젠 갈까, 지금?
아니, 아젤은 아니야.
예.
<laughs>
저, 흥분하지 마.
단호하냐? 받아라. 아, 갔네, 갔어, 게임. 아, 게임 갔네, 갔어, 이거.
그렇네. 제제이.
까비. 또 반전이야?
아.
반전을 몇 번 주는 거야?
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더해서 씨.
어?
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더해서 오.
잡혔다, 잡혔다.
아야.
난참 버그 있다고요, 이제는.
희성이 있다.
지금 반전만 뜨는 버그가 있대.
<laughs>
반전에 예견 버그가 있대.
고조 사토루야?
응. 얘 희성이잖아.
수라바사로 떠납니다.
야,
어?
나에게 힘을 줘.
알았어. 힘났지?
나는 줘. 저 시로 저거 재원 형이지?
싫어. 희성이랑 미신님은 맨날 듀오하네. 캐리커 원챔이라서 너무 우양하래.
불확실한 결과라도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라는 점은 확실합니다.
감사합니다, 형님. 미신이가 다 하겠대요?
아, 희성아 빨리 와. 자리 먹어야 돼.
아, 잠깐만. 이 새끼 화공 소리가. 소리요.
허궁이요.
손보라, 손보라. 야, 손 찾아왔는데? 야, 손.
필.
미쳤는데? 딱이, 딱이, 딱이. 태. 반피.
자솜트야 이 새끼들?
어, 나 필.
예.
솜트는 뭐야?
가자.
모른 거지.
야, 뭐 돈다.
자리 밀자, 자리 밀자.
볼 빠지고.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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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자리 못 밀어?
트리개피. 사려매자, 사려, 사려. 굿. 태, 노리콜.
와, 미친 새끼. 이거 솜트라서 우리 살아야 돼.
사이드만 막는 식으로 할게요. 잉. 소점 위주로 해보죠. 잉. 손반피.
아, 내 위주로 하지마. 부담돼.
조슈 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우리가 기어 훨씬 빠르다잉.
야, 해저드다, 해저드. 내 위주로 해, 내 위주로 해. 해저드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멘트 받았어잉. 손반피. 야, 이제 쟤네 공편 흘릴 생각.
야, 왼쪽 자리 잡자, 왼쪽 자리 잡자. 야, 이거 총 안 달려.
손가락 내 뒤에. 손가락, 손가락 이 잘 쏟다.
그 다음.
야, 이거 못 잡아?
손필, 손필.
야야야야야야. 세, 더 나온다, 더 나온다.
아!
트랙 트랙. 아, 사소해. 뒤 빠지고.
나,
있어요.
어우, 씨.
어우, 목소리 봐, 씨발.
왼쪽 가자, 왼쪽.
좀 봐주세요.
배치.
와, 여기 절로 나와버리네.
뭐 뭐야?
자, 가는 중이요.
솜브라.
좀 더 어그로 많다.
절단기님 저 가는 중이에요.
트레 오른쪽 돈다, 트레 오른쪽 돈다.
3, 4, 3, 4. 송개피, 송개피야, 송개피야.
손발패. 야, 조심! 나가는.
루시오 반피.
못 갈 것 같은데.
못 가요.
이거 윈스 갈래?
받아야
윈스, 윈스?
아직, 아직.
그냥.
아니지.
야, 해저드 잡으면 돼, 해저드. 빨, 갈렸고.
여기 잡을 수가 있나?
저도 혼자 있는 건데. 흘리면 좋긴 해.
아, 됐다. 못 들려.
아, 찐막 가자, 찐막 가자.
형, 카운터 쓰라고요.
할만해.
아, 해킹.
에, 손보라 없, 트레 없어, 트레.
라스트.
한 명 더 잡을게.
쟤네 EMP 오는 거 생각해.
개새끼들 모이라 해버린다.
나한테 1인 MP 박을 수도 있겠다.
나 이거 오른쪽 갈게 이거.
야, 따라가자 이거.
나 밟을 수 있어. 나 밟을 수 있어.
터치 트레가 해줘.
저도 우리한테.
나한테 1인 MP다.
해봐 해봐 할만해.
나 터치인데.
아니 해야지. 키리필. 방어 뺐다.
루시페, 루시페.
야 키리 아무것도 안 해 얘들아.
나이 먹어서 안 된다, 반응.
루시페, 루시페. 거점 도와줘야 돼.
민호불인데? 점피?
어 빡!
아니 저도 아무것도 안 해.
우리 길자.
빨.
할만한데?
저도 나한테 온다.
뭐야
다음 터치 내가 할게, 다음 터치 내가 할게. 살아.
죽고 있어.
트레 한 피.
저도 나한테.
할만하다. 나 죽고 있어.
트래페, 트래페.
저도 아무것도 안 해. 저도 아무것도 안 해.
나 백라인 갈게.
나이스 먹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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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
야, 이겼다, 이겼다.
잠깐만!
나 공 아낄게.
잠깐만 히나이! 히나이!
어? 어, what?
오랜만에 들었어. 오랜만에 말하네.
아 캐리어. 아 일로.
아 죽었어.
아, 예, 예. 이럴 때 공체크 부탁할게.
아 종이 빨대 꽂고 있어.
MP 빠졌고, 해저드 공 뺐고, D 뺐고,
종이 빨대.
와 이걸 캐리해버렸네.
비트 온다잉.
야 앞에서부터 패자 이거. 이거 넘어오는 순간 나 좆대버려.
비트
가짜 비트도 있어.
형 흘릴게.
아.
왼쪽 간다 얘네. 싹 다 왼쪽 가.
네, 다 왼쪽.
꼬리 끊자 꼬리 끊자 꼬리 끊자.
아, 네네, 지금 3, 2, 1. 근데 이건 꼬리가 아닌 것 같긴 한데, 일단. 씨발, 나 뭐야, 꼈어!
어?
아니 꼬리를 보고 가야지. 그 아무도 없는데 뛰어버리네.
야, 아무도 없어서 안 가려고 한 거긴 했는데.
그죠? 되지나?
나 못해줘.
<laughs> 그래 진짜.
나 궁 찼어 이제. 야 빨리 준비하자. 나 궁대.
저도 그냥 거기서 써봐. 저도 필, 저도 필, 저도 적자.
야, 해저 던졌다, 이거.
야 이거 진짜 개꿀맛 또리다 근데 진짜.
야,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
손필. 필이야. 소전 필이야.
야, 루시오 트레 다 필.
소전 필이야. 소전 필 소전 필.
나 메인 갈게 이거. 위험한 메인으로 와.
야, 나이스.
쏘나.
메인으로 갈게.
그렇지.
키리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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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
뭉쳐 뭉쳐.
오케이! 샷다운!
야, 해방, 해방.
<laughs> 셧다운제.
호. What the fuck?
아 이 새끼 왜 키로빵 안 찍어?
해저드, 해방인데? 아, 뭐야.
키로빵 없는데?
나 3단계가 안 됐어. 아, 뭐야.
와, 내 희성이 바로 아니 나 찍어 안 찍혔어 할 줄 알았는데.
수연한테.
야 뒤에 트레 있다.
소연필.
어우 두 개.
키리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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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에 소전더필.
야, 키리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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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타게.
야 나 진짜 레전드 딜. 뭐야 이거.
이점, 이점, 이점.
아!
루시 완피.
이걸.
야, 게이드, 게이드. 야,
아,
야 나 케어.
빠르게 뒤져, 빠르게 뒤져.
비트 타이밍 진짜 레전드
라스트, 라스트.
아 피일인데.
크랙인데, 이거.
막턴 되냐 이거?
근데 이걸 대가리를 다 크게 보네.
트레가 터치 되잖아, 이거. 된다, 이거.
되냐? 일단은 최대한
아 밟으면 이기긴 해.
터치 돼. 터치 될 듯?
오케이 터치 된대.
어그로 먹어주자.
터치만 해줘잉.
어그로 먹어주자.
안 막히면 말이죠.
풀린다 형.
나 안 막혔어. 나 안 돼, 안 돼, 나 안 돼.
어?
희성이가
야 목숨 바쳐!
내가,
P9.
벽을 이미 막고 있네.
어?
아, 목숨 바쳤는데.
한번 저거.
밟아야지.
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.
다음 판 이기면 돼.
다음 판 가자고.
바로 다음 판?
나이스 희성이가 한 거지?
어.
나이자.
<laughs>
비트 뺐고, 오버클락 뺐고, 해저드군 뺐고.
파다.
좋아, 나 트레 딱필. 무대 맞췄어.
우리 파는 중 빼.
소정 오른쪽. 야, 내용으로
이거 나 알아서 뺄게.
나 안 나, 네네네네.
갈래 이거?
저도 간다. 저도 50 앞에.
나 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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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리 개피, 캐리 개피, 캐리 따기, 캐리 따기.
야, 희성.
거점 내가,
저도 보자, 저도 보자.
루시오 보자.
거점 내가, 거점 내가, 거점 내가, 거점 내가,
나 쏘자 볼까? 그럼 뺐어.
좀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야, 해저드 개피야.
거점 내가 할게. 와, 이걸 부착해?
어, 나 안 돼, 형. 포인트, 포인트.
트래필, 트래필, 노리콜!
필이야, 필이야 거의.
희성아!
잡았어, 이 fuck you.
아, 내가 그 나이였으면 근데 공중으로 수주 던졌다.
난 죽는다.
라고 하면 서운하겠지.
우리 둘, 우리 셋 없어, 셋.
형, 나 킬방 있어. 내가 터치할게, 내가 터치할게.
그래 그래. 뒤를 박스에 넣어줄게.
야, 근데 나갔다!
오케이, 오케이. 어, 심어놨어.
나갔다, 나갔다!
근데 항상 이런 거 희성이 있을 때만 저런다.
자, 희성이 또 오비바가?
이거 앞에 못, 야, 앞에 못 가 이거?
어?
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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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사필, 캐리 노티필.
또 따게.
희성이 지금 매너 게임 하고 있어. 아, 근데 여기, 5대 6인데.
응, 희성이 매너.
아, 근데 길은, 아, 미친.
뒤에 아갔점.
거점 나
그래, 그래.
킬방.
혼자 있다 죽으면 죽을게.
그, 종이 빨대 꽂고 있어.
아, 트레, 트레, 걷어. 나 길 한번 주고. 잉스. 공 뭐 있지?
쟤네 힐러가 없어.
루시오 봐.
루시필. 야, 앞에 조심.
저도 좀 칠게, 이거.
알았어. 나 터치 내가 할게.
바텀 길로 하면 돼.
와, 존나 아프다.
터치할게, 이거.
이점 메인. 응.
야, 트레 여기 방 안에 있다.
그 다음 피.
트레 피해.
할게.
야, 거치, 나 힐 좀, 힐 좀, 힐 좀, 힐 좀, 제발.
나 소형 개피. 에이, 길 깔생아 해줘. 그 다음 피.
야, 트레 아무것도 안 한다. 상대 트레 아무것도 안 한다.
저더라도 잡아야 돼, 저더라도.
예?
What the fuck? 한 번 더 발생해야 돼, 이거. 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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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리. 캐리 따기.
또 한 피. 샤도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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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도필.
야, 저도 피해, 저도 피해. 그렇지. 나 가는 중.
아이고, 쟤네 길와. 이거 길 힐체가 해야 돼.
소전 정면 슬라 없다. 정면 소전.
포인트 대기하면서.
앞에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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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가는 중.
야, 포인트 존나 써, 그냥.
힐 좀.
나 가는 중.
그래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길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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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.
준아, 좀만 뒤로. Good.
그 다음 피. 야, 쏘야, 앞설라. 됐다.
나 오른 2층 먹으러 갈게, 이거. 희성아, 너 피해라.
이상 없이 죽으면 안 돼.
나,
나 세게 쳐줄게, 이거.
참여할 수 있나? 나 터치는 되긴 해.
할머니 내공도 있어, 내공도 있어.
아, 나 터치 돼, 계속 돼. 저도필, 저도필 관리 안 된다.
야, 저도 개피.
야, 희성이한테.
야, 나타 온다, 나타. 나 케어, 나 케어, 나 케어, 나 케어.
야, 딱
하필, 하필, 하필.
미진님, 케어, 케어, 미진님 케어.
피해, 딱 피해, 딱
진짜 싹 다 필이요.
소연필, 소연필, 소연필. 터치돼, 터치돼. 야,
터치된대.
준아, 피.
터치돼, 터치돼.
나 이제 뺄게, 이거. 저도 나한테 온다.
해방, 해방, 해방. 피.
셔드필, 셔드필. 나 터치
트래필, 트래필, 트래필.
나 할게.
안 돼, 터치 안 돼.
쓰레기 피. 쓰레기 피, 루시오 개피.
루시페! 와, 레전드 우양.
와, 캐리어.
와, 이거 세 방 좋다.
아, 나이스 오빠들.
루시오 나이스 한번 치고.
아, 힘들다, 힘들어.
오늘 저녁이요? 저 엄마 밥 줘요. 엄마 밥 줘서 제육볶음이랑 계란말이랑 깻잎 무침. 와, 거기 깻잎 무침 진짜 진짜 와 레알 밥도둑. 진짜로 거의 진짜 맛있어. 깻잎 무침이 진짜 말이 안 됨. 밥 먹기 전, 먹기 전에 깻잎 무침 먼저 먹고 하면 배가 그냥 고파져 버려요. 이건 내 맹세하겠습니다. 모든 걸 걸고. 아, 근데 진짜 깻잎 진짜 레알 밥도둑이에요. 거기. 오늘 처음 보는데 잘생기셨네요, 오빠. 그래, 동생아. 고맙다. 그런 소리 종종 듣는단다. 하하하. 자, 전설 한번 가볼게요. 예, 들어가시고요. 가격대요? 예, 가격대도 싸요, 거기가. 진짜 싸요. 싸가지고 먹는 거야. 싼데, 오, damn. 왜 이렇게 힙하냐, 얘는? 펠린 같아. 힙하고 귀여워. 예, flirting 그만해요. 안 넘어간다니까? 넘어가달라고? 날 넘겨봐, 한번. 업어치기라를 해서라도 날 넘겨봐. 넘어갈게요.
그래서 야식 메뉴는?
1,000원 받았다. 1,000원으로 사 먹어야지.
2,000원으로 월드콘 먹자.
와, 2,000원이다. 2,000원으로 삼각김밥 하나 먹어야지.
3,000원으로 콜탑 고고.
와, 3,000원이다. 3,000원으로 뭐 먹지? 라면이랑 삼각김밥 먹어야지. 게이득. 후원은 별로 안 떼가네.
4,000원으로 뭐 먹지?
와, 4,000원이다. 4,000원. 좀만 있으면 도시락 먹을 수 있겠어. <laughs>
도시락 받고 단추도 하나 풀자.
그래? 알았어, 씨. 아, 왜 이렇게 안 풀리는데, 이거. 안 풀리는데? 아, 이렇게 보니까 나 살 좀 찐 거 같다. 야, 이 새끼야, 매그랑 비교해봐야는 아이, 씨발. 여기 지금 다 자. 없어, 아무도 여기. 봐봐. 없지? 왜 이래? 수고하셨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잘 자요.